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엑스알피 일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전일 여기서 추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지만 분명히 지금 음봉이 나와준다면 베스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사천사백 원대를 지켜주는 그 가격대가 정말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보면 추세를 따라서 하락을 망치지 않고 반등이 나와준다면 베스트, 그리고 지지대를 받고 이런 가격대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차트적으로 하락 패턴에서 다시 상승 반전을 꾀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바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돌려 올라가는 차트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니까, 만약에 눌림이 좀 있고 횡보가 더 있더라도 절대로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양봉 뽑아주고 그 다음에 오늘도 크게 하락으로 추세를 망가뜨리는 느낌 아니고 반등이 나오는 상황에서 약간 주춤하는 모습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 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이 잘 돌아 나가주고 있구나. 어제도 여기 음봉 나와서 오 연속 음봉인 상태에서 지금 돌린 거기 때문에 아 이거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 분명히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느낌 받으시죠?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엑스알피가 분명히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일으키면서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락을 할 때 거래량이 좀 터진 것 같이 보여도 이 거래량들이 완벽하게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짧게 일봉만 보면 헷갈리기 때문에 주봉으로 조금 크게 한번 보자고요. 작년만 하더라도 시월달 끝무렵에서 분명히 십일월부터 폭발적인 상승 나오면서 이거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죠. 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상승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락할 때, 긴 시간 하락할 때 거래량이 어떻게 됐어요? 현저하게 줄어들었다. 자, 그러면 매집은 이만큼 해놓고 매도는 한 요만큼 했어요. 근데 이 매도한 흔적도 현저히 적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만큼 팔고 나갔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런 거 하니? 분명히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하락을 하는 데가 매도세가 나왔지만 여기서 폭발적인 상승 나오고 눌러버리니까 어 이거 끝나나 보다, 이렇게 내려가나 보다 하고 손절치는 우리 홀더분들 물량 뺏고 상승시키고, 다시 한번 따라사는 홀더분들 긴 호흡으로 하락시키니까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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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하고 난 다음에 바닥 잡고 깨지 않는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매집 구간 거친 후 상승을 시켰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이 오천 원이라는 강력한 신세계로 갈 수 있는 금액대에서 다시 한번 반등 추세를 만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전형적인 돌파 매매의 차트를 만들면서 완벽하게 이 오천 원을 뚫어낼 때 어떤 느낌의 매수가 가능하냐? 바로 이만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뚫어준다면 이제는 정말 신세계로 완벽하게 날아갈 준비를 다 마쳤다라는 포인트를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와 함께 돌파 매매 시 거래량을 터져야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이번에 제가 이 돌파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바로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lockup 해제가 되면 이거 지금 충분히 많이 올랐으니까 고점에서 다 팔고 패대기 나오는 차트 만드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lockup 해제 일정이 예정되어 있으면 얘네들이 팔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다만 지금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자고 투자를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lockup 해제가 되고 나면 그때부터 목표가까지 쉴 새 없이 밀어 올리는 차트를 만들어 나갑니다. 왜냐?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가서 그 뒤에 exit를 하며 수익을 챙기고 빠져나가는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 세력들, 그 즉 재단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를 완벽하게 실행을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저가에서 꾸준하게 매집을 다 진행을 하고 일부러 눌러서 그 물량까지 싹 뺏어난 뒤 그 다음에 상승을 시킨다는 거죠. 자, 그리고 lockup 해제가 됐으니까 목표가까지 수월하게 끌어올려서 목표가에 한 방에 털고 나가는 전략을 펼치는데 나오는 차트가 바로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패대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압도적으로 폭발적인 상승, 가파르게 각도를 올려서 올라가는 시점이 lockup 해제가 되는 그 전후 과정에 있는 기간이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lockup 해제 일정 예정돼 있고 긴 틀에서 지금 올라가고 숨쉬고 있는 구간에서 폭발적으로 시작이 되면 이런 식으로 각도가 꺾이면서 어마어마한 상승 나와준다는 거 이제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는 기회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거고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겐 정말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기회 지금 눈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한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적어도 lockup 해제가 언제 되는지 이 일정에 대해서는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이거 본인들 이득을 챙기시는 분들이 꽤 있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백 분께 지금 lockup 해제 일정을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으로 숫자 칠 적어서 보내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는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매수 가격대 그리고 최종 목표하고 있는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요 안내 받으시고 계획을 제대로 세우셔서 이번에 올 한 해 농사 돈을 벌어서 제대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